자, 2차 방정식 얘의 한 근이 n이라고 할 때 얘를 구해달래요. 즉 n의 제곱 플러스 n제곱분의 1은 요 생김새가 지금 이렇게 쭉 가로로 돼 있는데 이렇게 길쭉한 세로형이 나왔습니다. 이건 어떻게 하는 문제랬죠? 그렇죠. 얘를 자, 일단은 얘 한 근이 n이니까 n을 구하는 게 아니고 x에 n을 대입시킵니다. X에 n을 대입시키면 n의 제곱 플러스 4n 플러스 1은 0이 나오죠. 근데 이게 아까 처음 얘기했듯이 길쭉한 것이 이렇게 세로형으로 무슨 분에 갑자기 분수가 나왔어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얘기는 나눠달라는 얘기죠. N으로 이렇게 나눠줍니다. 그쵸? 그러면 n 플러스 4 플러스 n분의 1은 n분의 0은 그냥 0이죠. 즉 나는 n 플러스 n분의 1이 필요하니까 얘가 마이너스 4가 됩니다. 그리고 n의 제곱 플러스 n제곱분의 1을 원하니까 양쪽에 제곱을 해줘야겠죠? 제곱을 해주면 n의 제곱 플러스 2an, 2ab, 2 하고 요걸 곱해주니까 그냥 플러스 2죠. 플러스 n의 제곱분의 1은 16이 되고 내가 원하는 n의 제곱분의 1은 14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정답은 14.